통영 연화도 두룩여 포인트. 갯바위가 비스듬한 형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낚싯배를 타고 내릴 때 주의해야 한다. 하지만 낚시를 즐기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다. 발판이 비교적 높은 편이어서 날씨가 좋은 날에는 밤낚시도 가능하다. 삼에서 네 명 정도 내리는 것이 적당하다. 이곳에서는 들물과 날물에 따라 공략 지점을 달리해야 좋은 조과를 올릴 수 있다. 들물에는 내바위 쪽을 노리는 것이 유리하고 날물에는 촛대바위 쪽을 공략하는 것이 좋다. 일 번, 이 번 자리는 들물에 입질이 집중된다. 낚시자리 오른쪽으로 채비를 던져 왼쪽으로 비스듬히 흐르는 들물조류에 태우면 입질 지점으로 채비를 접근시킬 수 있다. 갯바위에서 다소 먼 십오에서 이십 미터 지점에서 입질이 잦다. 주변 수심이 십이에서 십사 미터 정도로 깊고 조류 소통이 다소 빠른 곳이기 때문에 찌는 일에서 일 점 오 호를 사용하는 것이 적합하다. 삼 번, 사 번 자리는 날물에 노려볼 만한 곳이다. 특히 여기에서 낚이는 감성돔은 씨알이 매우 굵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 대물 확률이 높은 곳이다. 주변 수심은 구에서 십일 미터 정도. 수중여가 잘 발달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조류 소통이 좋아 밑밥 동조에 신경을 쓰면 입질을 받는데 큰 어려움은 없다. 멀게는 낚시자리에서 사십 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서 입질이 온다. 그렇다고 채비를 멀리 투척해서는 재미를 보기 어렵다. 밑밥과 채비를 발밑에서부터 흘려야 자연스럽게 입질을 유도할 수 있다. 찌가 이십 미터 이상 흘렀다 싶으면 뒷줄을 잡았다 다시 흘리는 방법으로 입질 지점을 찾아내는 것이 이상적이다. 먼 곳에서 대물급 감성돔이 입질하기 때문에 목줄은 일 점 칠오 호 이상 튼튼하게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다.